아버지 일 때문에 고등학교 때 다시 어릴 적 살던 동네로 전학을 갔어. 익숙할 줄 알았는데 막상 학교에 가보니 아는 애들이 거의 없는 거야. 첫날 어색하게 앉아있는데 멀리서 일진 포스 풀풀 풍기는 한 여학생이 다가왔어.
야, 너 맞지?
네, 저요?
나도 모르게 입에서 나오는 존댓말.
신발 뭔 존대야? 나 몰라. 5학년 2반 옆집 살았던 애잖아.
아, 오랜만이다. 잘 지냈어?
사실 멀리서 보고 알아봤어. 근데 괜히 아는 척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모른 척했거든. 문제는 이 여사친이 어릴 때 나한테 고백했다가 내가 거절했었다는 거. 만나자마자 등줄기에서 식은땀이 흐르면서 전학 오자마자 아버지가 사업이 잘 돼서 다른 곳으로 갔으면 하는 생각이 바로 들었지. 점심시간 학교 구경 좀 하려고 돌아다니는데 하필 일진 무리 구역에 발을 들여버린 거야. 그때 바로 눈이 마주쳐버리고,
우리 친구 면담이 필요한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 온 거 맞지?
아, 죄송합니다. 전학 온 지 얼마 안 돼서.
그래도 발은 디뎠잖아. 출입료 정도는 내야지.
아, 전학 오자마자 집된 건가? 그때 들려오는 익숙한 목소리.
야, 너네 뭐해?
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같은 절친. 근데 동시에 만나서는 안 될 여사친.
얘 내 남친이야. 앞으로 잘 좀 해줘.
뭐야, 전학 오자마자 사귀는 거야?
어, 오늘부터 사귀기로 했어?
와, 겁나 쿨하네. 앞으로 잘해보자.
그 무리들도 그냥 웃으면서 넘어갔고 난 여사친이랑 같이 교실로 돌아갔지. 근데 여사친이 계속 날 빤히 쳐다보는 거야.
아, 맞다. 미안. 고맙다고 말 안 했구나.
아, 그건 아니고 이번에 또 거절하면 너 학교 다니기 힘들 거야.
와, 나 진짜 집된 거 맞지?